네, 자, 알씨라이프입니다, 여러분. 이거 차는 알다시피 X맥스고요. 배터리를 뭘로 하셨냐면은 우리의 요즘 잘 나가는 배터리, 자, 8800 X8800. 자, 지구상에서 엄청나게 높은, 예, 용량이 많은, 예, 아니 우주에서, 예, 남자라면 우주 말고 지구 말고 지구는 가죠.
지구상.
이제 최소한 지구는 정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테러박사, RC계 테러박사 분비치. 자, X-Maxx 해가지고 우리 형님께서 한번 주행해 보시겠습니까? 너무 안 어울리는데 구두하고 <laughs> X맥스하고요. 운동하셔야 되는데 살살 좀 해보세요. 살살. 자, X-Maxx가 있고요. 예, 살살 하세요. 처음 하시는 거니까. 제가 그리고 X-Maxx의 대항마 꼬마맥스. <laughs> 꼬마 <coughs> 말이 안 나. <coughs> 윌리를 보여주세요. 윌리.
점프해봐. 아, 근데 배터리 없네.
배터리 없어? 아, 아깝다. 꼬마맥스.
배터리 없어.
<coughs> 그러면 일단 뭐 X-Max 하시죠. 살살 오는 속도 그대로. <coughs> 그대로 하세요. 그대로. 그대로. 그렇죠. 오, 좋았어. 근데 앞에 떨어질 것 같으면요, 중간에서 앵앵 두 번 당겼어야 돼요. 앵앵 당기잖아요. 그 수평을 이뤄요.
아, 당기면.
네네네. 오케이. 자, 높은 각도에서, 높은 각도. 괜찮다, 이거. 높은 각도. 각도를 높여서 뛰는 게 괜찮네.
브레이크 해야죠, 브레이크.
당기면서 앵 하고 당기세요. 앵앵. 앵앵, 앵앵. 앵앵. 안 돼요, 안 돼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어.
점프하지 마요, 일단.
<laughs> 일단 점프는 잠깐만 제가 좀 도움을 드려보자. 자, 해볼 수 있겠어요? 네. 점프를 하면 대지의 기운과 하늘의 기운이 모여서 홍익인간 정신으로.
네. 와, 한 번 더. 잘 못 찍었네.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은 메탈 옵션 하셨어요. 옵션. 옵션 하신 거, 옵션. 옵션 하셨어요, 옵션. 자, 그리고 앉아보세요. 앉아보시면요, 차가 롤이랑 있어요. 롤. 보시면 차. 야, 뒤태도 진짜 예쁘다. 뒤태도. 아, 그쵸. 뒷모습도 이쁜데요, 여러분? 여러분 항상 뒷모습이 아름다워야 되는 거 아시죠?
예.
예, 남자든 여자든 아시든 이 뒷모습 이뻐야 돼요. 아, 롤 봐, 롤. 야. 근데 얘는 앞모습보다 뒷모습 이뻐, 뒷모습. 뒷모습. 야, 뒷모습. 야, 뒤태가 죽이는데요, 여러분? 예? 야. 뭐랄까, 그 뒷모습이 너무 섹시해요. <laughs> 무서워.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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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우와.
무서워.
무서워.
달린 사람 무서운 게 아니라 하는 사람이, 조종하는 사람이 무섭다, 이거. 죽이는데요, 여러분? 살살 점프해서 앵앵. 아, 앵앵이죠, 앵앵. 앵앵. 잠깐만, 강아지 하나 있었는데, 저기.
강아지, 강아지. 아이고, 그냥 부딪히지 말고요. 아까 강아지 있었네, 강아지? 강아지. 죄송합니다, 여러분. 강아지, 되게 이뻤는데, 강아지. 강아지가 이쁜가요? 아저씨가 이쁜가요? 우리 <laughs> 다 앉았어도 뭐 하는 거야? 예. <laughs> 왜요? 뒤로, 아까 뒤로 쿵 했어요?
네, 뒤로 살짝.
아. 자, 쇼 한번 보죠, 쇼. 자, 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쇼 테스트. 와, 쇼 죽이죠? 소리가 나는 게 여러분, 바디. 이 소리예요. 근데 쇼 자체는 쇼이 안 나요. 제 손님들이 세게 달리는 거 못 봤잖아요. 제가 이제 좀 달려볼게요. 그래도 한 5분 달려줘야 되잖아요. 오세요, 지금. 올라와서 발목 조심하세요. 잘 찍으세요. 손님들 최고 속도를 모르시잖아요. 그렇죠? 최고 속도를 모르시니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안 올라가네. 아, 이도 저거 해볼까요? 이쪽에서 할게요. 이쪽에서. 이쪽 오세요. 왜냐면은 이 벽이 있을 때 최고 속도로 움직일 때,
예.
좀 넓은 데서 해야 되는데 좀 위험하더라고요. 여기 올라가고 싶지 않습니까? 여기 올라와서. 그렇죠. 아, 더 와야 되는데. 지나갑니다. 자, 지나갑니다.
와, 빠르다.
지나갈게요. 지나가야 되는데, 앞에 오토바이 있어가지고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오토바이. 지나갑니다. 어우. 지나가. 다 안 당겨, 다 못 당겼어요. 다 못 당겨서 지금 무서워서. 그쵸?
오.
이 점프. 자, 이제 점프. 자, 여기서 점프할 때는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앉아서, 이쪽 오셔서. 보시면요. 이것도 멋있어요. 자, 자, 자. 어우, 뒷모습 진짜 예쁘다. 뒷모습이 너무 이뻐요. 아름다워요. 안 돼. 오, 큰일 날 뻔했어. 좋고요. 그 다음에 점프하는 모습. 여기서 대각선으로 점프할게요. 태연 저기 뭐냐, 앵글 자꾸 가리시는데요. 점프, 점프. 와, 좋았어요.
오.
그 다음에 여기서 센스 있게 딱 올려가, 잡을 때, 손으로 잡을 때 이렇게 딱 올려주는 거 이렇게.
예. 예.
이렇게 잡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여기도 있어요.
<laughs>
이쪽, 맞아. 또 이런 또 각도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런 각도? 이런 각도가 딱 내려오는 거. 가까이서 딱 보시면요, 진짜 같아요. RC의 그 뭐냐, Traxxas 동영상 보고 나오잖아요. 앉아보세요. 여기서. 자, 자, 아, 이런 것도. 락 클라이밍 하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좋아해요, 이런 것들요. 그렇죠. 마지막, 다시.
오! 이렇게 안 돌아요? 팍! 이렇게.
위험할까봐. <laughs> 오케이.
<laughs>
아, 멋졌습니다.
네.
멋있는 X-Maxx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잔디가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해요. 잘 왔습니다. 올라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자, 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안 돼. 말씀하세요. 안 돼. 여보세요? 네네. 네네. 어디서요? 어떤 데가요? 네? T2가 연기가 난다고요? 네. 그 사진 한번 찍을 수 있어요? 사진이요?
와, 자연스럽게 내려.
아, 확인할게요. 제가 외부에서 잠깐 동영상 찍고 있는데요. 확인 좀 할게요. 예. 예. 눈 온다.
비거리 몇 미터 나와요?
눈에 거의 안 보일 때까지, 잠깐, 눈에 안 보일 때까지 될 거예요.
예, 눈에 안 보일 때.
조심하세요. 올 때 조심하세요. 기둥 조심하세요. 기둥. 진짜 넓은 데서 벽이 없는 곳에서 당겨야지 제대로죠.
브레이크 잘 되네.
깨끗해져요. 어차피 먼지 털어내면 금방 깨끗해져요.
청소도 되고요.
예. 물 청소는 안 할 거고요.
자연스럽게 내려. 이렇게 내려오는 게.
네, 그쵸. 그쵸. 계단 내려갈 수 있어요, 계단이요. 사람 조심 뒤에. 예, 계단 내려가죠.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 조정 잘하시는데? 아, 아깝다. 이제 반대쪽으로, 그치, 반대쪽으로 가야지.
운전 잘하는데. 네.
우와, 조심하세요. 안 돼. 여기, 난감하죠? 이렇게. 이렇게. 네. 자, 두 대 있어, 두 대. 두 대. 두 대.
볼 수 없다.
두 대, 두 대. 아, 오케이. 자.
아, 멋진 차입니다. 오케이. 자, 사이즈가 엄청 크죠?
네.
그 밑에가 쑥쑥 들어가요, 쑥쑥. 이게 옆으로 보면요, 옆에 완전 다 들어가요, 이게. 네. 주먹이 들어가요, 주먹이. 올라오고 내려. 네, 오케이. 짠.